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오늘은 처음에 증시는 좋다가 오후쯤 되니까 아주 쭉쭉 빼더라고요. 그리고 프리장도 나쁘지 않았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전에 제가 헤지할 때 말씀드렸던 괜찮다고 했던 종목 VXX로 주식과 옵션을 헤지를 했습니다. 제가 왜 디스코드로 소통을 하는지는 영상 뒷부분에 넣어 놓겠습니다. 우선 인플레이션이 증시에 영향을 준 것 같아요. 물가가 올라가고 있고 연준에서 만약 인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오거나 대부분의 연준 의원들이 테이퍼링이나 금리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수가 많아졌을 수도 있다는 것에 투자자들이 조심을 하고 있는 듯 보여요. 그리고 제가 봐도 물가 엄청 올랐어요. 근데 문제가 물가가 오르면 그 책임 전가는 손님한테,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친구 말에 따르면 제 친구가 세탁소를 하는데 비누나 물건을 사잖아요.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해요. 근데 자기들이 장사가 워낙 안 되니까 더 힘들어졌다는 거예요. 장사가 잘 되면 가격이 올라도 그렇게 흘러가는데 코로나로 힘들었고 지금 장사도 안 올라왔는데 원자재 상승으로 지출 비용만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친구는 이번에 모든 자재회사에서 물건값을 5에서 10% 올리겠다는 메일을, 그러니까 모든 협력업체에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 사업은 50% 정도 올라온 상태인데 또 역시 지출이 많아졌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도 인플레이션이고 여러모로 굉장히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오늘 지표 나왔는데 4월 주택 착공 건수가 전월 대비 9.5%가 줄었다고 해요. 예상이 마이너스 2.2%인데 마이너스 9.5가 나왔어요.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오르고 하니 그게 제일 큰 부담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에 따르면 집을 짓다가 원자재 값이 갑자기 상승해 버리니까 예상했던 지출보다 많아져 갖고 공사를 스탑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사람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 갖고 일할 사람이 없어 갖고 늦어지거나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FOMC 있잖아요. FOMC 의사록 공개 앞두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좀 두려움이 그리고 경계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옐런이 증세 관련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증세가 인프라 투자에 도움이 된다라고 했어요. 바이든 정부는 세금을 높여서 그 자금으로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는 정책이잖아요. 그래서 법인세를 높여서 세금을 걷어들이고 인프라 투자를 하면은 경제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라고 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법인세를 굉장히 많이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28% 얘기하다가 25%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저는 30% 이상으로도 법인세를 좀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30%여도 문제 없었어요.
그리고 노조 활동 관련해도 이야기했어요. 임금 불평등이 있는데 노조 활동이 약해서 그렇다. 그래서 노조 활동을 강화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 임금 인상이나 복지 혜택 뭐 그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기업에서는 계속 지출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용 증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글로벌 경쟁에 대해 적응해야 한다라는 덧붙였는데요. 그러니까 미국 기업이 보호를 받는 것에 익숙해지면 안 된다. 뭐 대통령이 가갖고 협상도 하고 외교 정책도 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에 너무 익숙해지지 말아라. 알아서 잘 경쟁해라. 뭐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국제유가가 조금 빠졌어요. 이란과의 핵 협상이 진척을 보이고 있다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이란이 경제 제재로 수출을 못했는데 만약에 제재가 풀리면 원유를 풀 수 있는 거예요. 그 이유로 내렸다고 이야기가 나오고요. 하지만 진전된 건 맞는데 해결된 건 아니다라고 말을 조금 바꿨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오일 차트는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고 하니까 뭐 여행주들 그리고 오일 관련해 갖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선 오일 관련해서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차트 상황 너무 좋고 아직도 상승 추세를 하고 있다. 그리고 발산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오일 관련주들에게는 투자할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주가를 보실 때 의미 없게 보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나스닥 선물이 뭔지, S&P 500이 뭔지, 그 지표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항상 영상마다 나스닥 선물이나 S&P 500, 스파이, QQQ까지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주린이 분들은 이게 뭐지 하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 부분을 알면요, 나의 종목이 어떻게 될지 향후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표가 되기도 하고요. 선행 지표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해하지 못하시더라도 스파이, QQQ, 그리고 ETF들, 그리고 러셀 지표 이런 것들을요, 굉장히 자주 봐서 익숙해지시면 주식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단타쟁이든 스윙쟁이든 장기쟁이든 장기 투자요. 이 지표를 컴퓨터에 깔아놓지 않았거나 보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다는 지표니까요. 항상 보실 때 내 종목만 보지 마시고 이런 지표를 먼저 확인하시고 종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S&P 500인데요. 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이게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패턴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선은 그런 모양새를 지금 갖춰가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서는 보시면 꽝꽝꽝 비슷한 자리에서 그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내렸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캔들이고요. 이건 지금 시작한 캔들이고요. 보시라고 했던 부분 약 4111 부근, 그리고 위쪽으로는 보시면 4123불 부근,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4123입니다. 이 부분을 올라가서 이제 내려오면 안 돼요. 만약에 올라서지 못한다? 그리고 밑으로 4110, 4111 정도 밑으로 내려간다? 뭐 이제 더 여기 내려가면 더 문제가 되겠지만요. 우선 내려간다 싶으면은 하락할 확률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만약 이 지표가 약 한 4111 밑에서 올라가지 않네? 주식 좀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가 계속 확인하시면 계속 그 자리네? 올라가지 않네? 왜 여기서 맴돌지? 느끼시는 사람이 있어요. 처음 주식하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분명히 이해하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랬으니까요. 4111불 부근 밑에서 계속 맴도는지 올라오지 못하는지를 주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우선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승 추세도 하지 않았고요. 하락 추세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만약에 내려가게 되면은 여기 패턴이 이렇게 딱 한 번 더 꺾어서 그 다음에 하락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 4123불, 4124불 부분 위로 완벽하게 올라서줘야 되고요. 4100을 뚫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저 밑에까지 내려가겠죠. 그럼 증시는 가라앉을 거예요. 또 스파이입니다. 스파이 같은 경우도 위에 뭐 지켜줘야 되는 선이었어요. 415불 98전 여기 맞고 지금 내려왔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은 410불 90전 부근 되겠고요. 근데 지금 차트상은요, 410불 90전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아래 받쳐주는 자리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은 약 407불까지 봐야 되겠네요. 407불 밑으로 가면은 아마 무너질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상황으로는 이 부분이 며칠 전에요. 이게 패닉 셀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다음날 금방 올라가고 이게 패닉 셀 자리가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서 파는 자리가 돼버리게 되면은 아마 더 실망 매물이 아래쪽에서 내려지면은 실망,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각하면서 파는 거예요. 그럼 아래서 실망 매물 하락폭이 더 넓어지겠죠. 단기적으로는 410불 90전, 그리고 증시가 좀 위험하다 하는 건 407불 밑으로 보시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도 역시나 말씀드린 패턴으로 가네요. 이게 이런 패턴이 아까 S&P 500에서 말씀드린 패턴입니다. 둥글게 말고, 그리고 핸들, 이게 cup and handle이라고요. 커피잔 있잖아요. 커피잔. 이렇게 해서 커피잔을 만들고 하나 더 해서 살짝 만들면서 아래로 내리는 패턴이 있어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패턴은 이 밑에까지 12,700까지는 와야 하는 패턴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을 채우려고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그럼 기술주들이 좀 내려오겠죠. 그래서 한 13,090 부근 밑으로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멘탈선은 12,959 이 부분 지켜야지 하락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QQQ입니다. QQQ 같은 경우는 약 한 310불 50점까지는 내려가야 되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상승 추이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 상승을 하려고 그런다 라고 판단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페이크 브레이크라고 해가지고 상승하려다가 이걸 밖으로 나오면 이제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짓말하고 내려왔다는 거는 보통 여기서 실망 매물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장세가 굉장히 불안한 장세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지금 오를 만한 모멘텀이 없어요. 인플레이션 이야기, 증세, 테이퍼링, 금리 이야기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올라도 이상한 상황이긴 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지표를 하나 드릴게요. 자, FNGU 같은 경우 증시가 내렸는데도 멘탈선에서 받쳐주고 내려오지 못했잖아요. 만약에 FNGU가 23불 30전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전체 증시가 문제가 생긴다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S&P 500이나 나스닥 같은 걸 다 보지 못하시더라도 FNGU 같은 거를 계속 확인을 하셔도 증시의 흐름을 읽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 23불 33전 그 밑으로 FNGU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다시 말씀드리지만 증시가 진짜 지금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뭔가 매수점을 잡는 것보다는 하락하는지 하락하지 않는지 그거에 대해서 계속 보셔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근데 원래 주식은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게 수익 전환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우선은 장세가 크게 좋은 게 아니니 한동안은 멘탈을 좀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미국은 아시다시피 증시가 떨어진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이 증시가 떨어지면은 받치려고 노력을 할 거고 할 수 있는 노력은 아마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그 노력이 떨어지면 하락할 수는 있지만 우선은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 멘탈 잡으시고 제가 또 변동사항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부자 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부터는 디스코드 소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멤버십을 잘 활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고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관심 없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우선 제가 디스코드에서 소통을 하는 이유는 증시는 계속 변화함으로 계속 라이브로 소통할 공간이 필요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쪽에서 한 이야기를 영상에 담으려니 지난 이야기를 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디스코드에서 했던 이야기를 영상에 하는 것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주식하면서 이리저리 돈도 많이 쓰고 회원도 많이 들면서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보통 워런 버핏 이야기, 장기 투자 이야기, 그 외에 투자 보고서 같은 거 보여주는 곳이 대부분이었어요. 실제로 생각을 하는 곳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멤버십은 제가 주식하면서 도움이 되었던 부분을 추려서 만들게 된 부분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불안한 종목이나 올라갈 건지 아니면 갖고 있어도 되나? 그러니까 물어봄으로써 그걸 판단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통해서 rebalancing도 가능하고요. 매수를 해야 될지 가져가야 될지 한번 생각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매수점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남들보다 아랫부분을 사갖고 항상 수익으로 바로 시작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좋은 매수점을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거는 스윙 트레이딩이나 옵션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차트 부분에 있어서 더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래서 매수와 매도를 다 함께 훈련과 소통을 통해서 계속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하냐면 저는 주식은 항상 끊임없이 증시를 계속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증시를 모르고 기업 분석만 한다? 그건 정말 주식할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계속 증시 흐름 읽어드리려고 그래서 월, 수, 금은 방송을 합니다. 장 내내요. 그리고 같이 트레이딩도 하고 그리고 매도점도 알아보고 하면서 계속 증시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한테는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멤버십 결정한 데 있어서 여쭤보시는 분 많아서 이렇게 뒷부분에 만들게 되었고요. 그리고 관심 없으신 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